지수가 빠졌다. 왜? 주말에 나왔던 두 가지 악재, 특히 반도체 관련된, 그래서 알리바바 관련된, 그래서 알리바바 관련해서 엔비디아 악재니까 우리나라 주식들에 영향을 미친 거고요. 그리고 또 아주 직접적으로, 야, 중국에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앞으로 니네 우리가 다 하나하나 검사할 거야, 뭐 이런 내용들. 한미 정상회담 한 지 얼마나 됐는데 뒤통수를 치냐?
대표님, 오늘 시장 어떤가요?
오늘 시장은 약간 떨어졌네요. 그래서 사실은 주말에 아마 좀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주식 하시는 분들은. 그 이유는 토요일 아침이죠. 토요일 아침에 미국의 금요일 장을 마감을 확인하잖아요. 근데 이제 확인했을 때 뭐 한 1% 이상의 나스닥 하락이 나왔고, 또 나스닥 하락의 이유가 알리바바 이야기 나오면서 반도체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에 좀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왔는데, 거기에서 또 그로부터 또 얼마 지나지 않아, 토요일이었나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트럼프가, 제가 종이신문 제목을 여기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한국 반도체만 때린 트럼프 이중잣대. 이게 지금 종이신문의 월요일 아침 조간신문의 헤드라인 뉴스예요. 근데 이게 신문이 뭐 미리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제 우리 주식 투자자들은 저 내용들을 주말에 이제 다 접한 거죠. 그래서 내용인 즉신 뭐 어려운 얘기 생략하고 아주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현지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에 앞으로 미국의 어떤 반도체 장비들을 들어갈 때 하나하나 허가를 해줄 것이다. 과거에는 특례, 특혜, 예외적인 조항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거기에서 벗어나 예외야, 뭐 이런 게 있었다면 그게 이제 바이든 정부 때였는데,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 정부에서 했던 것들을 다 원복시키려는 경향은 있어요. 그건 뭐 정치가들의 어쩔 수 없는 행태일 수 있죠. 그리고 또 그게 뭐 정당이라는 것 자체가 A 정당, B 정당의 차이는 정당의 정책, 정당의 비전일 테니까 앞 정권이 했던 것들을 우리 정당과 안 맞으면 뭐 바꾸는 거는 어쩔 수 없고, 또 국민들도 그거 알고 대통령 선거를 하는 거니까. 트럼프 정권을 선택한 미국 국민들은 야, 바이든이 한 것보단 트럼프가 하는 게 낫겠지라고 선택해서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다 손 치더라도 타이밍이 되게 안 좋았던 게 한미 정상회담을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뒤통수 맞는 느낌인 거죠. 야, 한미 정상회담 한 지 얼마나 됐다고, 뭐 중국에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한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호재냐 악재냐라는 거에서 이거는 그냥 악재예요. 뭐 6개월 있다가 하니까 뭐 지금 당장은 아니고 어떻게 변화 가능성도 있어, 뭐 이런 거는 다 그냥 구구절절한 변명일 뿐이고요. 뭐 좋은 대책을 세우면 돼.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뭐는 대책 세우면 되는 거 안 되는 게 어디 세상에.
세상에 대책 싸움 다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시점에 나온 이 재료가 악재냐 호재냐 해서 악재인 거죠. 그럼 이제 이중악재잖아요. 뭐가? 알리바바 재료에 의한 미국 증시 하락, 두 번째는 트럼프의 입을 통한, 트럼프 행정부를 통한, 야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야 바이든 때 그런 특혜 왜 줬어? 뭐 이런 내용들. 이중악재로 출발한 한국 증시가 갭하락에서 추가 하락하면서 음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월요일 장이었고요. 차트를 보시면 거래소 차트인데요. 시초가는 한 0.67 정도 하락해서 생각보다 덜 빠졌다 했지만 거기서 추가 음선 나오면서 종합적으로는 1.35%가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은 시초가가 굉장히 조금 빠졌어요. 마이너스 0.2. 야, 그래서 너무 잘 버텼네 했지만 결국 종가는 거래소보다 좀 더 빠진 1.48%가 하락을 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현재 호재거리가 눈에 보이냐 해서 사실 그래요. 지금 리포트나 경제뉴스 중에 호재는 하나밖에 없거든요. 9월 정기국회? 뭐 언제부터 뭐 국회가 <laughs> 호재였다고. 뭐 하나라도 잡고 싶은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상법 개정안, 3차 상법 개정안에 대한 호재라고 하는 건데요. 그게 또 그렇습니다. 뭐 자사주 소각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게 뭐 일부 업체 호재일 수 있겠죠. 일부 업체. 근데 이제 저는 늘 원칙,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이유, 산업의 발전, 그 산업에 포함 기업의 발전이거든요. 근데 지금 금융주, 지주회사, 그들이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보고요. 결국은 산업, 반도체 산업, 요즘에 뭐 조선업이 막 올라가는 것처럼 반도체 산업, 제약바이오 산업, 자동차 산업, 2차전지 산업, 이 산업들의 호재가 나와야 되고 산업들이 성장을 해야 되는데, 뭐 최근에 조방원의 주가 상승이 산업의 성장 때문이니까 그런 식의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의 산업의 구조들을 보면서 그 구조가 상승이 돼야 되는데, 상법 개정안에 의한 상승은 저는 뭐 한계가 있다고 봐요. 상법 개정안의 상승은 사실은 엄밀히 말하면 세법 개정안의 하락과 <laughs> 퉁쳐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세법 개정안이 아직 확정이 안 된 마당에 상법 개정안의 상승이 우리나라 지수에 얼마나 호재냐 싶다면 퉁쳐진다면 세법 개정안과, 남아있는 건 결국은 미국 증시 또는 금리 인하, 금리 인하에 대한 태도, 어떤 태도를 말하죠? 늘 말씀드리지만 고용지표, 물가지표, 이 두 가지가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들, 또는 우리나라의 산업들, 반도체 산업, 제약바이오 산업, 자동차 산업, 2차전지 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은 악재가 훨씬 커 보이는 월요일이었고, 그 악재에 맞게 1% 이상 하락이 나왔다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실컷 말한 것처럼 코스피 200에서 앞에 두 개 보면 끝났네요. 아, 지수가 1%대 빠진 게 조금 빠진 거다. 왜? 삼성전자가 3%가 빠졌고요. SK하이닉스가 거의 5% 가깝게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코스피 200 전체적으로 본다면 농심이 오늘 좀 잘 올랐어요. 농심이 케데헌 여파로, 케데헌에서 결국은 김밥과 라면 먹는 씬이 굉장히 이슈가 됐는데 농심 4.5% 상승.
아까 말씀드렸지만 상법 개정안의 호재, 금융주, 지주회사, 그래서 롯데지주 4% 상승, DB손해보험과 삼성화재, 한화지주회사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 한화오션, 조선주 이런 상승이 돋보였고요. 하락 종목에서는 화학주, 한솔케미컬, 반도체, 한미반도체랑 SK하이닉스, 게임주 NC소프트, LG이노텍 최근에 좀 좋았었는데 오늘 조정받았고요. TC스틸 같은 2차전지주들 다시 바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2차전지주들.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관련주, 두산과 함께 조정을 받았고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지수가 1% 빠졌기 때문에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다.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다 정도로 마무리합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는 빠지면서 뭐 거래대금 1위 의미 없고요. HJ중공업이 중형조선주 중에서 12% 상승이 나왔습니다. HJ중공업 중형조선주 중에서 12% 상승 나왔고요. 알테오젠 코스닥 시총 1위 제약바이오주 3% 상승, 한화오션 조선주 3% 상승, 다날 과거에 여기 1차 상승 6월달에 나왔을 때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화폐 관련주였죠. 삼양컴텍 신규 상장되고서 17% 상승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거래대금 상위 종목 봤고요. 마지막으로 등락률 상위 종목 보겠습니다. 제가 등락률 상위 종목에서 자주 강조드리는 게 상승률이 중요하지만 지수가 1% 이상 또는 한 2% 가깝게 빠지는 날은 요 개별 종목 상승률이 보통 평균적인 날 또는 상승했던 날보다 안 중요해요. 왜냐면 지수가 빠졌다는 얘기는 전체적으로 빠졌고요. 개별 종목들 아주 뭐 중소형주들 위주로만 살짝살짝 올랐을 거예요. 오늘도 보시면 거래소와 코스닥 1% 이상 빠지니까 탑30 상승률이 7%입니다. 굉장히 낮은 상승률이고요. 탑30 안에 드는 종목들 중에도 제가 한번 높은 시총만 불러드릴게요. 일단 상한가 5 종목 중에 4개가 200억, 300억짜리. 삼양컴텍이 그나마 7천억짜리인데 신규 상장주. HJ중공업이 아까 말씀드렸던 중형조선주의 대장주. 다날 스테이블 코인 관련 대장주, 테크윙이 반도체 관련주 1조 3천억짜리, 그리고 MNC솔루션 지역난방공사. 그래서 생각보다는 1조 이상짜리가 몇 개 섞여 있었다. 생각보다는. 하지만 1조 이상짜리도 몇 개 있었지만 탑30에 거의 뭐 한 15개 이상은 300억, 500억짜리였어서 시장의 질이 좋지 않았던 그런 하루인 건 분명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지수가 빠졌다. 왜? 주말에 나왔던 두 가지 악재, 특히 반도체 관련된, 그래서 알리바바 관련된, 그래서 알리바바 관련해서 엔비디아 악재니까 우리나라 주식들에 영향을 미친 거고요. 그리고 또 아주 직접적으로 야, 중국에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앞으로 니네 우리가 다 하나하나 검사할 거야, 뭐 이런 내용들. 한미정상회담 한 지 얼마나 됐는데 뒤통수를 치냐, 뭐 이런 내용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정책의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5,000포인트 간다고 했는데 좀 불리한 법들을 만들고, 또 뭐 한미정상회담 하면서 아 나이스 나이스 했는데 야 니네 삼성전자, <laughs> SK하이닉스 조심해, 뭐 이런 것들이 시장을 굉장히 좀 위축시키면서 월요일인데 1% 이상 상승을 하락을 줬고요. 사실은 투자 매매 동향을 제가 뭐 매일은 말씀 안 드려요. 왜냐면은 매매 동향은 사실 매일매일 바뀌거든요. 그래서 뭐 좀 기조적으로 움직임이 나올 때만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 거래소 매도, 코스닥 매도, 선물 매도, 옵션 매도, 콜옵션 매도, 근데 풋옵션은 매수, 주식 선물 매도. 그래서 결론적으로 외국인은 오늘 하루 종일 떨어지는데 모든 상품들을, 거래소 상품, 코스닥 상품, 선물 상품, 옵션 상품, 모든 상품들을 떨어지는 데에 걸었다. 그래서 좀 안 좋은 월요일이었고요. 이번 주 초부터 좀 9월 첫날부터 안 좋았다라는 게 약간 9월을 걱정하는 우리들 마음에 좀 시그널을 준 건가? 9월은 조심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다. 9월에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건 사실 미국에서의 금리 인하예요. 금리 인하. 저는 정기국회를 기다리진 않습니다. 금리 인하를 기다리고 있고요. 좀 깔끔하게 좋은 스탠스로 깔끔하게 금리 인하가 되기를 좀 기다리고 있고, 그 전까지는 좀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확률이 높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뭐 이번 주 부산 강연회는 이미 뭐 거의 다 찼다고 하던데 부산에서 보실 분들은 저와 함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부터 몽당연필님의 일주일에 한 종목씩 탁탁 찍어주는 top pick 종목 선정이 저희 유료 멤버십 회원분들 위해서 똑같은 가격대로 원래 하던 서비스에 플러스 몽당연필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종목 찍어주는 서비스가 들어갔습니다. 지난주 처음으로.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는데요. 여러분들이 멤버십 회원 가입 어떻게 하는지 참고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100억송 첫 번째 줄 시작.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